관자재존 여정취라. 여기서부터는 보살의 두 번째 점진적 수행을 권장하기 위해서 나타나는 분들이죠. 정취보살하고 관자재보살이라. 일념의 모든 삼매를 알며 대비심을 행한다. 보타 낙가산에서 문득 바라보니 서쪽 골짜기 시내 물이 굽이쳐서 흐르고 수목은 우거져 있으며, 동쪽 아니고 서쪽, 부드러운 향풀이 오른쪽으로 쏠려서 땅에 깔렸다. 왜 하필은 부드러운 향풀이 오른쪽으로 깔려있죠? 정법을 지향한다. 이제 눈에 확확 들어오죠. 그 왜 풀이 그쪽에 팍 쓰러져가 있어? 그냥 꼿꼿하게 서가 있지. 지심귀명례 기합니다. 그죠? 그럼 누가 풀이요? 우리가 다 풀이야. 바람이 불면은 우리 미초는 다 쓰러지는 거라. 그제? 부처님의 이렇게 불풍이 불어오면은 우리 그 불제자들은 그냥 그 불풍에, 우리는 불초라, 불초. 불초 소생이 <laughs> 그냥 부처님 앞에 그냥 엎어지는 것이지. 관자재 보살이 금강보석 위에 가부하고 앉았고, 관세음보살이 뭐 그쪽에 그냥 바위 덩어리 위에 앉아도 그 자리는 뭔 자리요? 금강보석 위에. 왜? 사람이 금강이고 사람이 보석이기 때문에. 예? 오늘 이런 자리에 이제 이 화엄 사자자에 앉아서 이래 얘기하는 게, 누가 이게 플라스틱 의자 위에 앉아서 이렇게 하면 좀 영험이 없는 것이. <laughs> 나중에 후대에 누가 그렇게 기록해 주셨죠. 용학, 용학이가, 저 용학 스님이 운문사에서 강의할 때 사자자에 앉았을 때 그때 그 사자자는 보석으로 칠보로 단장이 되고 뭐 이렇게 해야지. 그 옆에 뭐 다 뺏겨진 나무 책상에 앉아가지고 <laughs> 부처님께서 뭐 그렇게 그 시대에 목수 데리다가 그 화려하게 그래 하셨겠어요. 지푸라기 몇 개 깔고 뭐 그 나이키 신발이나 있었겠어요. 맨발에다 그냥 흙 대충 털고 그래 하셨겠지. 그래 참 볼수록 아름다워, 볼수록. 음. 한량없는 보살도도 그 보석 위에 앉아서 한량없는 보살도 공경하며 둘러 모셨으며, <clears throat> 그래 관세음보살을 존중하니까 그, 그 사람들이 앉은 자리도 또한 무슨 자리가 돼요? 보석 자리가 되는 것이다. 관자재 보살은 대자 대비한 법을 말하며 그들로 하여금 모든 중생을 거두어 주게 하고 계셨다. 그렇게 선재동자가 이를 보고 기뻐 뛰놀면서 합장하고 눈도 깜빡이지 않고 쳐다봤다. 눈도 깜빡이지 않고 쳐다봤다. 이 말은 뭡니까? 빤히 쳐다봤다는 말씀은 믿고 따르겠습니다. 너무 관심이 있습니다. 하, 제발 나도 좀 저렇게 됐으면 좋겠다고. 너무 신기하잖아요. 예? 우리 어릴 때 그 저기 미스 코리아 그저 수영복 입고 나오면 눈 빠지게 보다. 눈이 깜빡거리기는 나왔다고 눈이 빠져볼 것 같아. 옆에서 보면 눈이 그냥 텔레비 속으로 쑥 들어가 본다. 잘못하면. 예? 텔레비 속으로 쑥 들어갔다 나온다니까.
선지식은 곧 여래며 선지식은 하, 이렇다. 선지식은 모든 법구름이며 선지식은 모든 공덕의 창고라. 선지식은 만나기 어렵고 선지식은 위인중 최대 인연이라. 열 가지 힘의 보배로운 원인이며 선지식은 다함 없는 지혜의 횃불이며 선지식은 복덕의 삭이며 선지식은 온갖 지혜의 문이며 선지식은 지혜 바다의 길잡이며 선지식은 온갖 지혜에 이르는 길을 도와주는 기구로다 하고 곧 대보살이 계신 곳으로 나아갔다. 하, 이때 뭐 그냥 이렇게 했겠 선지식은 곧 여래며 선지식은 모든 법구름이며 이래 막 촐싹대고 안 갔겠어요. 그죠? 너무 좋으면 그래 되잖아요. 가만 놔둬도. 내가 볼 때는 그 상황이 그런 상황이 왔는 거예요. 그냥 선지식은 곧 여래며 이렇게 안 갔다고. 촐랑거리며 갔을 거예요. 우리처럼. 관세음보살이 말씀하시기를 그의 가비식이는 행의 문에 머물렀으면 모든 여래의 처소에 항상 있다. 대비문이 있는 자리에 여래처소다. 이런 말이요. 모든 중생 앞에 항상 나타난다. 보시로서 중생을 거두어 주기도 하고 사랑하는 말로서 하기도 하고 보시섭, 애어섭, 이행섭, 동사섭 이렇게 하는 행으로서 하기도 하고 같이 일함으로써 중생을 거두어 주기도 하고 그 뒤에 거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섭법, 뭐 십바라밀 쭉 나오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보살 법문의 의미 이, 입법계품에 나오는 다섯 명 보살의 법문을 세 대목으로 나누면 두 번째는 점진적인 보살행을 수행함으로 관자재 보살과 정취보살의 대비심을 의지해서 정진하게 한다. 백사십 페이지와 이백삼십칠 페이지 문수보살과 저 뒤에 문수보현 참, 미력 참조해라 이 말씀이죠. 넘어갑니다. 정취보살 이십구 번 정취보살 이십아홉 번째 보살이네요. 동방의 정취보살은 법과 재물을 널리 베풀어 속히 건지고 조복한다. 법과 재물 이 말씀은 무조건 보시네요. 정취보살이 보살의 해탈을 얻어서 이름이 보문, 모든 방법을 동원해서 속질, 재빨리, 자비심이 있으니까 빨리 가서 구해주죠. 그럼 미운 놈이 탁 자빠져 가시면 한 번 더 자빠질 때까지 가만히 기다리잖아요. <laughs> 그 다음에 미운 놈 자빠져 가시면 어떻게, 그렇지만은 자기 애가 자빠졌나 자기 부모님이 간신히 아끼는 분이 탁 자빠져도 어때요? 넘어지기도 전에 어때요? 쫓아가서 넘어질까 싶어서 잡는다니까. 그게 무슨 행? 속질행. 자비심이 있을 때는 그렇게 되거든. 그래서 누가 이렇게 왜 이거 안 해놨냐면 네가 이래 해라가 이래밖에 못했다. 이건 자비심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네가 이거 왜 안 해놨냐면 아, 하, 그럼 그렇게 해가지고 그래 했으면 되는데 내가 그 방법을 몰라 이렇게 했다. 미, 미안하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아, 이 사람은 보문 속질행이 돼가 있고 마음이 어지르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데 꼭 주디가 티 나와가지고, 아니, 저게 영어로는 주디라지. 그 뭐 내가 원래 그래 하려고 싶었다. 네가 하라는 대로 했다 이거. 그거는 있을 수도 없는 일이라. 그래 말 한마디를 딱 들어보면은 그 사람의 깊이를 금방 알 수 있어요.
동방 묘장세계의 보성생 부처님, 묘장이니까 온갖 방법을 불생불멸로서 생멸을 끊지려고 하는 장엄한 세계가 그 묘장, 묘한 창고다 이거지. 별게 다 들어가 있는 거라. 이거 뭐라죠? 만물상이라나 뭐 이런 거 그런 게 있잖아요. 뭐, 예? 그 저기 맥가이버라나 뭐 그런 거 있잖아. 그죠? 음. 자, 그래서 또한 찰나마다 말할 수 없이 말할 수 없는 세계의 미진수 걸음을 걸었고 낱낱 걸음마다 말할 수 없이 말할 수 없는 세계의 미진수 부처님의 세계를 지나왔는데 낱낱 부처님 세계마다 모두 들어가서 낱낱 부처님 세계마다 모두 들어가서 우리는 내 원하는 부처님 세계마다 모두 들어간다. 음, 나머지는 모르고 아름다운 공양거리로 공양하였다. 그 공양거리란 것은 모두 위없는 마음으로 이룬 것이며 지음이 없는 법으로 인정한 것이며 모든 여래께서 인가한 것이며 모든 보살이 찬탄하였다. 예. 저 세계의 모든 중생들이 보고 그 마음을 다 알며 그 근성을 다 알고 그들의 욕망과 이해를 따라서 몸을 나타내어 법을 말하는데 광명을 놓기도 하고 재물을 보시하기도 하고 갖가지 방편으로 교화하고 조복시켜 조금도 쉬지 아니하였다. 갖가지 방편이니까 보문이요. 조금도 쉬지 아니니까 속질행이라. 그러니까 그 이름이 동방의 정취보살이라. 바르게 취향한다, 나아간다 이 말이에요. 올바르게 어디든지. 이름도 좋잖아요. 정취. 아주 올곧은 곳에 산다 이 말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좀 틀린 법도 이 양반이 가면 그게 맞는 거야. 예. 틀린 글자 하나도 없고 틀린 말 한마디 없고 하는 행동이 다 올곧은 거야. 말도 언행도 전부 다. 하는 일 자체가. 왜 그렇죠? 보문 속질행을 체득했기 때문에 정취보살이다 이 말씀입니다.